저는 비비아라는 브랜드를 17년 전에 런칭한 화장품 회사 대표입니다. 저의 피부 코칭 방식은 피부를 튼튼하게 하고 노화를 더디게 오게 하는데 오일이 최고다라고 합니다. 3, 4, 5학년 피부관리가 지금 세 번째 시간인데요. 첫째 시간과 둘째 시간 모두 오일 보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제 말대로라고 하면 거의 모든 화장품 회사가 오일을 팔면 되는데 왜 에센스나 크림 위주로 판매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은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입니다. 저는 제 화장품 판매보다도 기존 화장품 회사의 잘못된 점을 까서 소비자에게 제대로 된 피부관리 지식을 전파하는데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킨로션은 필수템이 아니다 라든지 집에 있는 식용유가 최고의 화장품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값싼 바셀린이 피부 보호와 보습에 최고라고도 하고 있는데요. 이러면 화장품 회사의 존립 근거가 없어지게 됩니다. 즉 화장품을 팔 이유가 없어지게 되거든요. 화장품 회사가 소비자에게 어필하는 방식은 생명공학의 결정체이고 줄기세포 성분이나 EGF 성분이 자사 화장품에만 들어가서 젊게 해준다는 전략인데요. 저는 이것이 뻥인 것을 알고요. 소비자들한테도 이것을 알리기 위해 여념이 없습니다. 화장품 회사들이 오일을 주로 팔면 회사의 존립 근거가 없고요. 차별화가 안 되기 때문에 에센스나 크림, 앰플 위주로 판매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제품을 팔아서 매출을 늘리려면 대상에 제한이 없어야 합니다. 즉 모든 연령층에 팔아야 화장품 회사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10대, 20대에게는 화장품이 필요 없습니다. 이 나이대에는 천연 노화 방지제인 피지의 분비가 많아서입니다. 피지 분비가 많이 나오면 주름이 지거나 탄력이 떨어지거나 하지 않거든요. 근데 30대부터 피지 분비가 줄어들고요. 피부는 건조해지면서 주름 등 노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러면 피지 분비가 줄어드니까 인공 피지 대용품인 화장품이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10대, 20대에게 피지 분비가 많아서 화장품이 필요 없어 라고 화장품 회사에 말한다면 매출의 반은 싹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피지 분비가 많은 10대, 20대들도 화장품이라고 쓸 수 있도록 산뜻하고 사용감 좋은 가짜 보습제인 수분 크림류를 파는 것입니다. 피지 분비가 많은 10대나 20대에게 오일 사용하라고 하는 것은 가뜩이나 피지 많은 개기름 피부에 오일이 안 맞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피부에 오일이 좋다고 해서 오일 위주로 팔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면요. 오일 바른 피부에 화장이 안 먹힙니다. 색조 화장했는데 밀리고 안 먹히면 화장품 회사 망합니다. 또한 화장품 회사의 매출이 보습제인 것 같죠? 보습제보다 세안제 매출이 더 많고요. 세안제 매출보다 색조 화장품 매출이 더 높습니다. 이래서 피부에 좋은 오일 판매에 소극적인 것입니다.
제가 집에 있는 식용유나 바셀린이 피부에 좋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화장품 회사들이나 의사들의 방어 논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일 사용하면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근데 노화로 피지 분비가 덜 되는 피부에 날 여드름이 없다는 점입니다. 모공을 막아 여드름이 난다는 것은 10대, 20대에 해당하는 말이고요. 10대, 20대 중에서도 여드름 피부인 10% 정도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00번 양보해서 오일이 모공을 막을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오일이 피부를 보호하고 주름을 덜 지게 하는 장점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오일이 모공을 막는다 치면 색조 화장품은 모공에 처박히거든요. 그래서 염증이나 트러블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여기까지 오일을 디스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은 왜 피부 코칭을 저한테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중 하나만이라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